안녕하세요.
안녕.
현공풍수란 무엇입니까?
어, 풍수의 종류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네.
네. 네.
음, 사주를 보는 것도 공부하는 것도 어, 자평 또는 자미 또는 기문 등등 있듯이 풍수도 종류가 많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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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거예요?
어, 그 중에 한 종류다.
네.
그럼 현공은 어떤 종류인가?
네.
보통 풍수는 땅을 연구하는 거지.
네.
땅을 보고 풍수하면 떠오르는 게 뭔가?
네.
좌청룡 우백호, 음, 남주작 북현무, 뭐 조산 안산 이런 걸 따지겠지.
어, 네. 많이 들어봤습니다. 네. 네. 네.
예, 근데 현공은 그거보다도 어, 허공을 살펴.
네. 네. 아.
현이 가물현, 허공을 나타낸단 말이지.
네. 네.
넓은 공간, 공도, 어, 텅 빈 공간, 그걸 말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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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렇다면 현공은 땅을 말해, 하늘을 말해?
땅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늘을 말하지.
네.
허공을 말하지.
네.
자, 풍수가 허공을 말하는 풍수라는 게 좀 이상하지 않아?
어, 좀 생소하긴 합니다.
그래서 도대체 뭔가 하고 공부해 보니까 어, 정말 하늘을 연구하는 학문이구나.
네. 네. 네.
하늘의 이치를 땅에 적용시키는구나.
네.
이렇게 어, 된 구조라는 것을 이해를 하게 되었던 거지. 내가 배웠던 것도 현공풍수고, 알고 봤더니 뭐 동남아에서 어, 주로 양택풍수에 현공이 많이 적용이 된다는 걸 또 알게 되었는데, 당연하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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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묘는 땅이 중요해, 하늘이 중요해?
음. 땅.
사람 사는 집은 하늘이 중요해, 땅이 중요해?
둘 다.
<laughs> 하늘이 중요하지.
아, 그래요?
공간, 하늘을 차지하고 집을 짓는 거잖아.
네. 아, 그렇게 되는 거군요.
그래, 지상, 지상권이 묘에는 없잖아.
네. 묘에는
뭐, 뭐, 그건 권리가 어디 있어?
없죠. 네네.
어, 집이라야 있지.
네.
그러면 공간에 대한 풍수는 현공이네.
네. 아.
그럼 이 시대에 묘터, 참 묘는 있는 묘도 다들 파서 화장하고 뭐 흩어버리거나 납골당으로 모시거나 없어지는 추세란 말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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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은 많이 그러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양택은 어떠냐?
네.
집은 자꾸 짓고 있고 여러 가지 형태로 집을 짓는 걸 보면서 어, 풍수가 살아남으려면 묘터를 찾아야 돼, 집터를 찾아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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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터인 것 같아요.
그래서 홍콩이나 대만이나 이런 데서 어, 현공이 빛을 발하는 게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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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우리나라도 이제 많이들 사용하겠네요. 네.
아마도 어, 많이 사용하겠지.
네.
어, 이제 고전적인 것은 일반적인 지형을 보는 거지.
네. 네.
형기 이렇게 말하지.
네. 네.
어, 그러나 현, 현공은 뭐 천기 <laughs> 이렇게 말할 수가 있네.
네. 네.
하늘을, 하늘의 운을 보는 것이다.
네.
그런데 현공은 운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십 년 단위로 운이 정해져 있어.
아, 사주에서 세운을 적용하듯이.
뭐 그런 셈이 일 년짜리 하듯이 이십 년씩 정해져 있어서 그것도 구, 구공팔계로 구성으로 또 배치가 돼 있어서 또 돌고 돌아.
네. 네. 아, 그런 거군요. 네. 네. 아.
그건 너무 다분히 이론적이지 않은가 이런 생각도 들기는 해요.
네. 네. 네.
하지만은 그 현공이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한두 사람이 연구하는 것도 아니고 많은 사람이 응용하고 활용하는 걸 봤을 때 뭐 있겠지 <laughs> 이래 생각을 하면 믿음으로 들어간다 하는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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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이 시대에 어, 주로 양택에서 현공은 상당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고, 그러니까 내가 공부한 것도 어, 현공인데, 아, 현공의 의미가 아, 하늘의 이치를 논하는 것이었구나 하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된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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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니까 참고할 만하다.
네.
그것도 당연히 풍수의 한 종류다.
네.
그것이 현공이다.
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구만.
네.
어때?
어, 설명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참고하시구려.